요즘 잠 못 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이게 수면 장애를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불면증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잠을 잘 수 있는데 자기 싫어서 느끼는 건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불면증이라고 부르는 거는 사실 이 모든 정신과 병이 다 그런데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느냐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네. 네네.
그 사람이 실제로 잠을 얼마나 자건, 잠드는데 얼마나 걸렸건 이런 것들보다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뭐 요즘에 내가 잠이 잘 안 와, 뭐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두세 시간 누워서 있어야 잠이 드는 것 같네.
음, 네.
낮에 뭐 일하고 출근해서 퇴근하고 친구들 만나고 하는데 그게 많이 힘들어요? 아니요, 낮엔 그냥 일도 잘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해요. 음, 괜찮네요.
네.
라고 하는 거고.
<laughs> 네네.
그래서 얼마나 그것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아서 고통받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런 수면 장애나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제일 좋은 건 내 몸이 잠을 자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즘은 다들 누워서 스마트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자기 전에 누워서 뭐 유튜브 보다가 한두 시간 보다가 그냥 어느새 잠이 들면은 잠 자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을 텐데 정상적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잠을 잔, 잔다면.
음.
정상적인 사람들은 유튜브를 누워서 봐도 그래도 침대는 자는 곳이라고 뇌가 인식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누우면은 유튜브를 좀 보더라도 그래 자는 곳이니까 이제 그만 자자 하고 딱 셧다운을 해버리는 거죠.
네네네. 네.
잠이 드는데. 근데 이 불면증이 이미 생겨버렸다.
음.
그런데도 침대에 누워서 내가 유튜브를 보고 있다 하면은 불면증인 사람의 몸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오, 얘가 침대에 눕더니 한 세네 시간 동안 유튜브를 보고 있네?
네.
침대는 유튜브 보는 곳이구나 라고 몸이 학습을 하는 거죠.
어.
이렇게 종을 치면 침을 흘리는 파블로프의 개 이야기 들어봤을 거잖아요.
네네네.
그런 것처럼 내 몸이 침대에 누우면은 내 뇌가 이미 어, 유튜브 빨리 틀어줘. 유튜브 대기 모드가 되는 거죠.
아. 음.
아, 침대는 유튜브. 그거를 끊어주는 게 사실은 불면증 치료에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어, 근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약간 수면 의식처럼 잠자기 전에 무조건 유튜브를 봐요. 안 보면 몇 시간 동안 뒤척거리고 잠을 잘 못 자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어떡하죠?
정말 불면증이 와서 이 스마트폰을 침대에서 하지 말란 이야기를 듣고서 핸드폰을 내려놓고서 어떻게 자야 하지? <laughs> 이러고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laughs> 여기 되게 잘하신다. 네.
그럴 때는 소파로 옮겨서 자리를 소파에서 스마트폰을 보세요.
네. 아,
그러다가 잠이 오면은 침대로 가서 누우면 됩니다. 누워는 잠이 안 오면은 다시 나와서 스마트폰을 봐야죠.
음, 네. 음,
중요한 거는 침대를 자는 공간이라고 몸한테 다시 가르쳐 주는 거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소파에서 다시 옮겨서 뭐 아니면 내려와서 앉아서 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네. 네.
또 하나는 이미 잠이 너무 이렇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계속 반복을 많이 하고 어, 밤에 너무 많이 깨요 라고 하는 경우에는 아예 잠을 이렇게 줄여버려요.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 자체를 잠이 압축될 수 있게, 이어서 통잠을 최대한 잘 수 있게 수면 시간을 일단 줄여놓고 몸이 이렇게 통잠 자는 거에 익숙해지면은 그때 조금 다시 여유를 주는 거죠.
음.
뭐 침대에 한 열 시간 정도 누워서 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해서 실제로 자는 시간 한 여섯 시간 된다 라고 하면은 침대에 눕는 시간 자체를 애초에 이제 일곱 시간 정도로 줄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은 침대에서 무조건 나오도록.
음.
그러면은 이제 첫날 며칠은 잠을 잘 못 잤네 싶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 몸이 그걸 받아들이고, 아, 이만큼만 잘 거면 내가 좀 더 잠을 열심히 압축적으로 자야겠다 라고 몸이 스스로를 바꾸도록 하는 거거든요.
네. 제가 승무원이었었을 때 늘 갖고 다녔었던 게 있어요.
네, 음,
멜라토닌. jet lag가 되다 보면 시차 적응을 하느냐고 늘 이제 잠을 못 자니까 규칙적으로 못 자다 보니까 이거를 복용했었는데 혹시 환자들한테도 멜라토닌을 추천해 주시나요?
네. 시차 적응 위해서 멜라토닌 드셨던 거잖아요.
네네.
이 멜라토닌이 일단 뭔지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우리가 잠에 들기 시작할 때 불을 우리가 끄고 눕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멜라토닌 분비가 시작이 되고, 그게 우리가 잠이 드는 때라고 몸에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밖에서 인위로 주입 먹어주더라도 어, 이때부터 이제 곧 자는 시간이라는 이야기구나 라고 몸이 인식을 해주게 하게 해줘서 바뀐 시차에 내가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음.
이런 몸의 리듬을 조절해주는 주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멜라토닌인데, 시차 적응할 때는 당연히 이제 멜라토닌이 도움이 되고, 잠들기 원하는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전에 복용을 하면은 이제 그 수면 시간을 땡겨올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체질적으로 부엉이과인 사람들이 있어요.
음.
우리가 정상적인 사회생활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평범한 직장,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직장을 다닌다고 생각을 하면은 한 열두 시쯤 자서 일곱 시쯤 일어나는 게 어떤 정상적인 수면 시간이겠죠.
음.
근데 어떤 부엉이과인 사람들은 체질적으로 한 두세 시에 잠을 자서 한 아침 열 시쯤 일어나는 게 체질인 사람들이 있어요.
저요, 저. 네네.
이건 병이 아니고 체질인데, 그런 사람들이 사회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힘든 경우에 그걸 땡겨올 때는 멜라토닌을 먹기도 해요.
음. 음.
그것보다 효과적인 게 아침에 그냥 일찍 깨워버리면은 아침에 보는 빛이 나한테 자꾸 이 시간부터는 일어나야 할 시간이야 라고 내 몸에 알려주기 때문에 굳이 멜라토닌을 먹이지 않아도 아침에 깨우면은 시계가 당겨지긴 하죠.
네. 네.
근데 그것만으로 안 되면 좀 초저녁에 멜라토닌을 먹어서 당겨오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음. 음. 보통 수면 유도제라고 있잖아요. 수면제랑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이제 시중에 있는 수면제로 분류가 되어 있는 약들은 이제 되게 직접적으로 빠르게 작용해서 잠들게 만드는 걸 목표로 만들어진 약들이에요. 이제 그 약들은 끊었을 때 그만큼 내 몸이 스스로 잠드는 능력을 자꾸 없애기 때문에 끊었을 때 부작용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맛이라고 하거든요. 딱 그 수면제를 먹었을 때 빨려 들어가듯이 내가 잠이 드는 그 맛을 잊을 수 없다.
그런 맛이 있어요.
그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네. 그 약간 잠에 취한다는 느낌인 건, 그런 거.
이제 그쵸. 이렇게 빨려 들어가듯이 잠이 드는 그 느낌?
네.
딱 약 먹고 눈 감았는데 딱 뜨니까 어, 아침이야. 어, 너무 좋아.
좀 무섭다.
그러니까 이 멜라토닌은 그런 것들보다는 좀 그런 수면 개시하는 부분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진 않아요.
네.
뭐 이렇게 돌아 돌아서 그쪽까지 가긴 하지만 어쨌건 원래 몸이 정상적으로 분비하는 호르몬이다 보니까 그 경로를 통해서 나를 잠이 들게 하기 때문에 그런 수면제로 분류된 약들보다는 중독도도 훨씬 덜 되고 의존성도 적고 끊었을 때 오는 이제 부작용도 좀 덜한 편인 거죠.
네. 음, 네네. 음. 그러면 여태까지 선생님이 많은 불면증 환자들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생각하시는 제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효과적인 방법이 항상 좋은 방법은 <laughs> 아니긴 하잖아요.
아, 그쵸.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역시 내 몸이 스스로 잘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고, 그래서 약을 먹기보다는 웬만하면은 내 몸의 리듬을 맞춰주는 거.
네, 네,
이렇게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밤에 침대에 누워서는 핸드폰을 좀 덜 사용하고 잠이 오지 않을 땐 침대에서 웬만하면 벗어나 있고, 이런 생활 습관을 잘 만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그럼 보통 그런 수면 습관을 만드는 거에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가요?
보통은 그래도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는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시차 적응하는데 시간이 한 일주일 걸리잖아요. 외국에 가서 진짜 편안하게 그 시차에 익숙해지려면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자고 있는 습관이 새로운 습관으로 바뀌어서 그게 편안하게 느껴지려면 최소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는 걸리겠죠.
음, 음, 암막 커튼, 귀마개, 뭐 수면 안대 이런 거를 추천해 주시나요?
어, 분명히 도움은 되죠.
네.
이제 그런 거를 수면 위생이라고 저희는 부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조용한 환경, 적당한 습도, 적당한 온도, 그리고 소음이 없고 어둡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긴 하고 우리도 항상 교육은 하는데 사실 이거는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네.
내가 살고 있는 환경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주로 저희는 교육을 하는 편이죠.
음, 네네. 그- 음, 알겠습니다. 네.